중후한 외모와 화려한 언어를 경계하라라는 에피소드입니다. 당태종이 요즘 내가 이부에서 선발한 인재를 보니 단지 그들의 언사가 적당한지 그렇지 않은지, 문장이 엄한지 그렇지 않은지만을 보고 취했을 뿐 그들이 품행에 고상한지 그렇지 못한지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소. 몇 년이 지난 후 사악한 행적이 드러나기 시작하면 백성은 이미 그 해악을 입은 뒤일 것이요. 어찌 덕과 재능을 겸비한 우수한 인재라고 할 수 있겠소? 라고 했더니 두여해라는 사람이 한나라 때의 인재 선발 과정은 모두 마을에서 덕행이 뛰어난 사람으로 준하군의 간원으로부터 추천을 받은 연후에 선발하여 임용했기 때문에 당시 인재들이 훌륭하다고 일컬어진 것입니다. 현재는 겉모습이 중후하고 언어가 화려하여 그들을 완전히 알 수는 없습니다. 인재를 선발하는 관청에서는 그들에게 일정한 지위와 등급을 나눠줄 뿐입니다. 인재 평가하여 선발하는 위치가 사실상 정밀하지 않은 까닭에 인재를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당태종이 여기서는 항상 채용을 함에 있어서도 올바른 신하를 채용해야지만이 백성에게 해를 입지 않기 때문에 항상 신중하게 선택을 하고 싶다라는 뜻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두여해가 말한 것에서 우리를 또 한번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모든 추천을 받은 후에 그 사람을 채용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무엇이냐? 예전에는 모든 정보들을 알 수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관청에서 그 사람들을 추천해서 그 추천한 자들 중에서 그 다음에 한 번 더 검증한 다음에 채용을 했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그렇지 않고 관청을 거치지 않고 직접 바로 한 번에 채용을 하게 되는 결과 이렇게 인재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검증 단계를 조금 더 많이 만들수록 조금 더 훌륭한 사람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검증 단계를 거치는 것이 나의 자의적인 판단이 아니라 외부에서 추천하는 인사, 그런 추천하는 인사들을 일단 선택을 하고 거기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검증하는 것이 올바른 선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으로 뽑기보다는 주변 사람들이 추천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그런 추천하는 사람들을 정확한 검증 평가에 의해서 검증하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겉모습이 중후하고 언어가 화려하여 그들을 완전히 알 수는 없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것을 저는 다른 표현으로 두 번째는 무엇이다? 외모에 속지 말자, 겉모습에 속지 말자, 이렇게 또 해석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항상 보는 것에서 선입견을 먼저 가지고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중후한 어떤 외모와 화려한 언어를 보게 된다면 그것에 혹할 수도 있지만 그 선입견이 결국은 잘못된 채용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우리가 합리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오류들 중에서는 이렇게 선입견의 오류, 이런 또 다른 오류 등등등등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채용들은 블라인드 채용, 그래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정보에서 어떤 능력을 쓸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보는 것이 지금 트렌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마 이런 것들조차도 이제는 사람들의 선입견을 배제하고자 정말 에이아이가, 컴퓨터가 판단하는 시대가 이미 오고 있으며 앞으로는 더 발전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물론 사람들은 그에 맞춰서 컴퓨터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연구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우리는 묵묵히 자기 성장을 하고 있으면 그 컴퓨터도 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을 것이기에 그렇게 하는 것이 오히려 낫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이유는 또 제가 가르치는 자료 해석에 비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알려주고 있는 자료 해석 적성시험이라는 것은 우리가 정보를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아는 정보를 어떻게 활용하는 것인가, 만약에 모르는 정보가 나오면 각주로 두거나 자세한 설명을 붙여서 그것을 알 수 있도록 해줍니다. 물론 내가 그것을 알고 있다면 조금 더 빠르게 이해하고 풀 수는 있겠지만 그것을 모른다 하더라도 풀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이 적성시험의 특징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결국 컴퓨터의 채택을 받기 위해서 내가 준비를 한다라고 하면 내가 모르는 수많은 것들을 모두 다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이 대비가 되지도 않을 뿐더러 오히려 그것을 대비한다라고 했던 것이 대비를 하지 못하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기 때문에 결국 자신의 성장만 계속 관찰하고 있으시라라고 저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결국 이 모든 것은 나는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제가 하는 말들을 모두 다 따를 필요는 없지만 그 중에 하나 이거는 따라 할 수 있겠다 싶은 것들을 한번 따라해 보시고 거기서 배운 경험들을 계속 하나하나 발전시켜 나간다면 여러분들은 훌륭한 군주로 기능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을 판단할 때는 나는 중후한 외모와 화려한 언변에 속고 있지는 않은지 이런 것들을 한번 관찰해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지금같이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회를 살아가는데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